사진 좀 중간에 찍어주세요. 우리 저 비서가 어디 가갖고. 예, 예, 사진. 예, 예. 어, 그 저기야. 오늘 저기 그 시상은 지금 이제 오늘 오신 사람들 중에 제가 배, 그러니까 뭐든지 숙제가 있죠, 숙제. 우리 그 피엠의 숙제가 뭐예요? 피엠의 숙제.
오토시.
오토시 몇 개? 몇 점?
오백 점.
육백 점.
육백 점.
자, 육백 점. 육백 점 하면 수상 탄다, 못한다?
탄다.
못하면?
짱구다.
못하는 거잖아. 그죠? 네. 그런데 여기서도 숙제가 몇, 참편 갔을 때 하고 스폰서 편지 써라 그랬죠?
네.
그럼 숙제가 몇 개예요?
두 개.
두 개. 한 개만 숙제 타요, 못해요?
탈락.
못한다. 탈락. 그래서 어, 제가 두 개 다 하신 분만 다, 다른 분들 눈물 많이 흘리게 해주시고요.
두 개 다.
그 마음의 위로 많이 받으셨죠?
네.
예. 그래서 시상을 이제 우리 또 회장님이 탁탁탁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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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와.
나, 나오시고 있어요. 참 어, 플러스 편지 같이 함께 쓰신 오만 원씩 진영숙, 박인숙, 오세규, 오영애 사장님.
나오세요.
자, 오만 원. 자, 사진. 예배, 예배, 여기 서 있어요.
네, 여기서 쓰고 있어.
자,
잘 나와, 그룹장님. 스폰서님 잘 나옵니다.
일로, 일로 쓰세요.
어.
한 명이 안 나온다.
나도 오만 원.
자, 같이 같이.
나도 돈 좋아하는
자, 숙제를 잘해야 돼요. 우리는 숙제를.
나도 되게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셋.
됐습니다.
됐죠? 예, 그러셔요. 아, 그 다음에 어, 또 뭐가 있느냐?
아낌없이.
어, 말을 좀 많이 예쁘게 해줬어. 뭐 혈통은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혈통이 러브그룹이 혈통을 자랑하는 네, 왕족의 혈통이라고 얘기해 주신 우리 백상금 사장님.
왕족의 혈통. 국어사전에 올라갑니다.
네. 그 다음에 저기야. 아니 뭐야 갑자기 안녕하세요. <laughs> 웃음을 김문재 사장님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죠? 하나밖에 못 썼는데 막 웃음을 줬어 많은 사람들에게. 그죠? 네. 자, 사진. 하나, 하나, 둘, 셋. 네. 자, 스폰서는요, 이 사람 일을 잘하나 안 하나, 예, 댓글에서도 보고요, 사람 속에서도 봅니다. 그런데 댓글을 한 번도 안 빼먹고 한 사람 일 년만 한 번도 안 빼먹고 했다 그러면 내가요, 만들어서도 내가 보내. 근데 그렇게 열중을 한 사람이 없어. 저는 손현이 하루에 밴드 올릴 때 두 시간 걸 어떨 때는 새벽에 일어나서 하다가 하다가 자 그냥 예, 그렇게도 합니다. 근데 누구는 보고 댓글도 하나 제대로 못 쓰는 거야. 자기 파트너를 위해서도 써야 되는 거죠. 그건 기본입니다. 그리고 사장님들이 이제는 미쳐보세요. 미쳐. 미치지 않으면 미치면요 댓글을 다 쓰게 되거든요. 안 미쳐서 그래. 그래서 나 성공 못했어. 어, 나 왜 피티를 못 가지? 댓글도 안 달는데 무슨 피티 가냐? 아셨죠?
네.
네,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요번에는 누구냐? 챔피언 갔는데 자기 부인이 수고했다는 말 안 했다, 안 해도 그걸 듣고 싶대네. 저도 듣고 싶. 김철수 사장님, 예, 예.
들어줘.
김철수 사장님 나오세요. 김철수 사장님 오만 원 드리겠습니다. 같이 나가야지. 사장님 같이. 하나, 둘, 셋. 예. 자, 이번에는요. 어, 제가 해, 해남에 한 번도 못 간 것 같아요. 근데 오셨는데 열심히 해남 자랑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저번에 한번 가려고 그러다가 못 가고, 그죠? 계속 바빴어요. 근데 너무너무 우리 전수사 사장님이 열심히 열심히 가는데 제가 한 번도 못 가뵀어요. 죄송합니다. 근데 어, 아까 저기 그 해남 사장님이 뭐라 그랬어? 어, 멋진 말을 해줬잖아. 우리 스폰서 멋지다. 그죠?
네.
그게 최고의 미덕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제일 멋진 상 이태 이 이태리백.
이태리
이태리백.
어! 남편 나와서 남편 나오고 남편.
어울린다, 어울려.
가만 있어. 오만 원 남편 드려야 돼. 남편. 남편이 줘야지 오만 원. 오만 원은 남편. 남편. 네.
야.
하나, 둘, 백을 올리세요.
네.
하나, 백을 올리시면 돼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네. 자, 이번에 자, 목포에서 여기 해남이에요, 해남.
해나.
여기 해남이에요. 해남 제일 가까운 데가 어디죠?
목포.
자, 근데 목포 아무리 가깝다 해도 어떤 미치지 않고 열정이 없으면요, 와서 사업 설명 들으려고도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멋진 목포 김병훈 사장님, 예, 여기 목포에서 가깝다고요? 계속 불러드려. 잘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잘하는 겁니다.
네. 스폰서는 여기 행사가 있어 안 돼라고 하지 마. 오는 거 어떡할 거야. 마음속으로는 야, 대단하다라고 느꼈습니다. 김비근 사장님에게 특별상 십만 원. 우리 김비근 사장님은 이, 이 팀을 만나, 만나서 목포의 부인이 그 종합병 수간호사님이에요. 유니시티 하다가 이걸 하면서 이, 이걸 한다고요. 아, 아파트 문짝이 두 대가 날아가고 정말 마음이 너무 아팠어. 찜질방에서 자고. 예, 그래서 항상 내가 가슴 아픈 우리 김 사장님인데 그래도 에스피 예, 대단하죠? 스피치 한번 듣고 주겠습니다.
줬어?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눈, 눈물 닦아야지.
뜨거운 열정으로 성공을 향해 달려가는 에스피티 김북입니다. 저는 오늘 사장님들의 어떤 체험 스피치, 그 다음에 감동의 편지, 어, 스폰서님을 받아, 바라보는 해바라기, 또 이 사업을 하면서 내가 챔피언을 갔을 때 나의 모습, 그 묻어난 거에 엄청난 걸 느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 딱 하고 싶은 말씀이 어떤 거냐면은 어, 피엠아이, 피엠코리아 러브그룹 안에서 우리가 불현듯 이 자리에 왔을 때 나는 내가 의도치 않게 어느 날 이 자리에 왔는데 들어보니 내가 러브그룹에 소속되어 있는 겁니다. 그때부터 우리 출발점은 러브그룹의 문화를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자리가 여러분이 어떤 감동, 감사의 어떤 단어로 표현하지만은 이 러브그룹의 문화를 저 또한 어, 영원히 계승 발전시켜서 정말로 우리 그룹장 네 분께서 피엠이 있어 우리가 행복했노라, 그 우리가 발자취를 남겨주신 만큼 그 뒤따라가서 나도 기필코 쟁취하는 멋진 사업을 하겠습니다.
김민규.
김복입니다. 도전합니다. 지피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못 가기만 해봐라.
자, 하나, 둘, 셋.
못 가기만 해봐라.
자, 마지막으로 그죠?
죽었다. 네, 엔딩.
어, 마지막으로 이런 데 오면요, 내 파트너가 있잖아요. 팀워크가 굉장히 중요해요. 팀워크. 예. 근데 여기서 가장 팀워크가 정말 괜찮다는 분이 계셨어요. 뭐냐? 자, 저도 항상 어, 어떤 행사를 갈 때 내가 최고 직급자고 내 파트너들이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저도 막 단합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우리 전수 사장님이 수영장에 팀워크, 예, 옷을 똑같이 해갖고 왔어요. 얼마나 멋지죠? 예, 그런 팀워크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야, 우리 행사 이번에 간다! 빨리 모여! 회비 얼마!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리더라는 사람은 희생할 줄 알고요. 함께 가서 옷을 같이 고른다는 것도 팀워크입니다. 그래서 우리 전순자 사장에게 팀워크상 십만 원!
다 나오세요.
자, 하나, 둘, 하나, 어.
나오세요. 나와서 얼른 저기 연평삼 사장님 얼른 어, 어.
<laughs> 네.
나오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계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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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됐어요.
사장님은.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예, 수고 많이 하셨고요. 마지막으로 광고 한영 사장님 지금 숯불갈비 갈비 뭐 숯불 뭐 예, 예, 광고하고 마치겠습니다.
네, 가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